현금이 급한 상황인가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신용카드, 소액결제, 정보이용료 현금화 서비스를 통해 언제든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24시간 가능하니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
새벽에 전화가 와 가족이 갑자기 병원에 갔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진료비가 급한데 통장은 비어있고 결제일도 코앞이라 머리가 하얘졌죠. 급전대출을 찾아봤지만 심사 기다리다 보면 오늘 안에 해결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당장 숨통을 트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먼저 신용카드 현금화, 카드 남은 한도로 온라인 기프트카드를 결제한 뒤 핀번호를 업체에 전달합니다. 업체가 확인하면 수수료를 뺀 금액이 현금으로 입금돼요. 절차가 단순해서 급할 때 빠르게 정리할 수 있죠. 다음은 소액결제 현금화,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기프트카드를 결제해 핀번호를 보내면 확인 후 현금이 입금됩니다. 카드 한도가 부족한 날 대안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급하다고 아무 곳에서나 진행하면 위험합니다. 수수료가 얼마인지, 입금 속도는 어떤지, 상담 과정이 투명한지 확인하고 내 상환 계획 안에서 필요한 만큼만 이용하는 게 중요해요. 해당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링크 들어가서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세요. 급한 순간도 조금은 가벼워지길 바랍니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현실적으로 당장 쓸 수 있는 자금 마련법, 그리고 꼭 알아야 할 꿀팁들을 계속 알려드릴 거예요. 혹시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 링크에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. 오늘 필요한 돈 오늘 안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.